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콘코드 tool에서 Advanced tab에 있는 lemma handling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Lemma란 단어의 굴절형을 표제어에 통합시켜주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면 speak라는 표제어에 speaks, spoke, spake, spoken, speaking과 같은 굴절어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 모든 굴절어 및 표제어를 검색할 땐 search word에 speak, speaks, spoke, spake, spoken, speaking 과 같이 와일드카드를 사용하여서 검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다 보면 굴절어가 헷갈릴 수도 있고요. 빼먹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Advanced tab에 있는 lemma list search를 활용하면 굳이 이 모든 단어들을 입력할 필요 없이 speak라는 단어 하나로 이 모든 단어들을 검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즉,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표제어로만 검색을 했을 때 굴절어까지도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Advanced tab의 lemma handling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선 여기에서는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텍스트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우선 lemma list가 어디 있나부터 확인을 해야 될 건데요. Lemma list가 어디 있냐면 구글에서 워드스미스를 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창이 뜨는데요. 두 번째 워드스미스 main page를 클릭하면 main page로 들어가는데요. 여기에서 Support Extras에 들어가면 word list들이 보입니다. BNC나 ANC word list, word cluster list도 있고요. Guardian word list도 있네요. 요게 lemma list가 있습니다. 이 lemma list는 소메아가 작성한 lemma list인데요. 이 lemma list를 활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emma list를 받으시고 워드스미스 툴 메인 화면으로 가셔야 됩니다. 거기에서 main setting에서 Advanced Setting을 클릭하시고요.
두 번째 왼쪽에 있는 리스트 탭을 왼쪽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 lemma list가 있는데요. Lemma list, 아까 lemma list를 다운로드 받은 위치를 검색해서 저는 RC에 저장을 해놔서요. 이 lemma 목록을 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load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확인창이 뜨는데요. OK 하면 다음과 같이 load에서 이런 clear 버튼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닫으시고요. 다시 와서 search word에서 Advanced에서 lemma list search를 클릭하시고요. Search word에서 speak만 입력하면 아까 없었던 거에서 추가적으로 여기 나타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Look을 한번 쳐볼까요? Look을 치면 오케이. 그러면 데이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sort할 것을 원하는데요. Yes, 저는 가운데로 sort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ort를 하면 다음과 같은 창을 보실 수 있는데요. Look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looked가 나오고요. 쭉 내려가면 looking이 보이네요. Good looking도 보이고요. 이제 looks도 보이네요. 즉 다시 말하면 표제어만으로 굴절어까지도 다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lemma handling 기능입니다.